자, 오늘이 2014년 3월 2일입니다. 3월 2일. 오랜만에 산을 왔거든요. 저번에 겨울에, 작년 겨울에 12월 달에 더 이상 못 올라가서 차 돌린데, 아예 또 눈이 많네요. 또 못 올라갔습니다. 또 차가 빠졌습니다. <laughs> 차 빼가지고 여기다 세워놓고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. 오랜만에 한번 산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차를 일단 빼놓고 돌려놓고 바닥에 다 버려요. 이 눈이 쌓여가지고 이 바닥에 다 갖고 이게 사람 구성이어도 이게 못 가요. 바닥에 다 보니까. 그래서 다시 또 올라가겠습니다. 걸어서 눈이 엄청 많네요. 자, 갑니다. 한참 가는 길에 어휴, 좋다. 자, 자작나무 버섯 백영지네, 백영지. 좋죠? 아, 백영지. 두 개 받겠습니다. 이거 따가겠습니다. 이제 이 반대편 그늘진 쪽에는 눈 많아가지고 못 들어가고 햇빛인데, 아, 그건 눈이 많이 녹았죠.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이 경사, 이 급경사로 올라왔습니다. 저 보세요. 박달나무 상황이야. 저 두 개, 조그만 두 개인데, 저 보세요. 아, 저 그죠? 박달나무 상황. 아, 이거 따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오랜만에 사오니까 힘들어 죽겠습니다. 아, 저기 저 보시죠. 자작나무 말고 병이 좀 있죠. 아, 말고 저 보십시오. 많습니다. 안 따겠습니다. 아, 이쪽은 또 아직 눈이 많아요. 그래서 올라가겠습니다. 저 위에는요 없어요. 나무가 없어. 나무가 전부 저기 없어요. 전나무. 우리는 가운비나무, 분비나무 찾는데 없어요. 그래서요 방법 없이 또 왔습니다. 건너편 그늘진 곳으로. 오, 눈이 엄청납니다. 여기 눈이 막 물까지 빠졌는데요. 그래서 들어가겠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눈 속으로. 보세요. 이제 반대편 들어오니까 있네요. 이게 가무나무인데요. 가무나무 상황버섯, 송상황버섯 있죠. 아, 저도 발견했습니다. 송상황 조그만 거. 이거 따고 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저기 저 보이시나요? 저 분비 상황이요. 당겨볼까요? 이거 보시죠. 분비나무의 분비 상황. 아, 좋습니다. 저 따라가겠습니다. 자, 썩은 긴 장대를 이용해서, 썩은 나무를 이용해서 땄습니다. 분비 상황이요. 아, 이거 여기서는 송상보다 더 귀한 겁니다. 조금 하지만요, 쓸만해요. 괜찮죠. 색깔 괜찮고 좋습니다. 이거 가져가겠습니다.
자, 저나 보시죠. 저 가무나무에 쏘 있습니다. 송라. 이쪽 송라 다 있네요. 근데 많이 나오는데 조금씩이네요. 보래요. 당겨볼까요? 한번 봐요. 어디 있는 송라가. 여기죠. 여기 흔들거려, 요거. 그죠? 요거 흔들거리는 거 송라입니다. 여기도 흔들거려. 요거 송라입니다. 여 흔들거리는 것들. 요 송라요. 조금 조금 너무 높아요. 어우, 너무 높습니다. 그래서 너무 작아요. 예, 안 따겠습니다. 예. 저거 보이시죠? 흔들거리는 거. 저것도 송라입니다. 여기요. 이 지금 조금 조금 지금 송라가 다 생길라고요. 이 근처에 송라가 좀 많네요. 근데 다 나무가 조금씩 조금씩. 아, 가겠습니다. 못 답니다. 저거 못 올라갑니다. 저거 보러. 보세요. 여기서 저 흔들거리죠. 저것도 송라입니다. 이 나무에 조금 있어요. 근데 지금은요, 나무를 못 올라갑니다. 한 100개가 나올 것 같은데 나무를 못 올라가요. 왜 그러냐면 지금 나무가 얼어가지고 성조기가 나무에 안 박혀요. 나무가 다 얼어서 못 올라갑니다. 봄 돼서 나무가 또 녹아요. 얼음이 또 녹아야 올라갑니다. 이거 딱 이거 찜해놓고 가겠습니다. 눈 녹으면 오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죠? 송라 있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이거 송라입니다. 이 나무에 있어요. 조금이요, 조금. 야, 보세요. 야, 요거, 에이, <laughs> 장갑에 막 묻었네. 여보 보십시오. 송라 요거. 오늘 요거, 송라 요거 땄네. 요거 땄네. <laughs> 요거도 가져가겠습니다. 송라. 여보 보세요, 여기요. 이 자작나무 보세요. 큰 자작나무인데요. 보세요. 돌에다가 뿌리를 내려가지고 엄청나게 힘들게. 그죠? 이거 바람 불면 확 넘어가겠죠? 돌에 뿌리를 내렸네요. 돌에다가. 이야, 살기 바쁘다, 바빠. 자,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눈 봐, 눈. 좋다. 오늘 정말 힘드네요. 또 쉬쳤다가 오니까 너무 힘들어요. 자, 또 하나 찾았습니다. 저 보이시죠? 송상화네요, 송상화. 저 보이시죠?
요거요. 요거 긴 장대를 이용해서 따가 하겠습니다. 한 5m, 7m? 이 정도 딸 수 있습니다. 따겠습니다. 자, 썩은 막대를 이용해서 땄습니다. 송상황, 낙엽 송충버섯. 아, 이게 암치료를 100%입니다. 저기 저 죽은 나무 하나에 송라 있어요, 송라. 당겨볼까요? 보실래요? 어휴. 자, 보실래요? 요, 보이시죠, 송라요? 요거. 지금 흔든다 그죠? 요거 딱 하나 있어요, 송라. 없어요, 없어요. 에이씨. 안 따겠습니다, 안 따겠습니다. 송라 안 땁니다. 자, 계속 가봅니다. 자, 주목이야, 주목. 살아서 천년, 죽어서 천년. 주목! 아, 큽니다. 이 정도 크기면 한 500년 될 것 같아요. 아, 좋습니다. 주목 이파리 보이시죠? 주목 잎이 여기 이렇게 주목. 아, 이거 보세요. 주목은 안에 보시면 다 구멍이 납니다. 안에. 뭐, 없대. 주목에 뭐 달린 거 없대. 에이, 주목. 자, 저게 제가 보이시죠? 여기 저건요, 느릅나무예요, 느릅나무. 느릅나무 겨우살이입니다. 이게 당뇨에 아주 좋은 건데요. 이거 없어서 못 파는 거거든요. 아, 좋죠. 색깔. 요거 두 개 나무 올라가서 따겠습니다. 느릅나무 겨우살이. 여기 좀 낮은 지역이라 나무가 다 녹았겠네요. 그래서 이건 딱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여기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따고 오겠습니다. 아, 이제 땁니다. 자, 볼까요? 보세요. 오, 느릅나무 겨우살이입니다. 아, 좋죠? 좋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거 전부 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저거 보시죠. 이거 저겁니다. 운지버섯, 구름버섯. 이것도 좋은 버섯인데요. 따질 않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 마치겠습니다. 오늘 뭐 송상황 두어 개 따고 박달상황 두어 개 따고 느릅나무 겨우살이 좀 땄네요. 느릅나무 겨우살이 좀 보십시오. 많이 땄죠. 자, 이렇게 해서 산행 마치겠습니다. 자, 또 내일 모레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